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모나르시다네오 살라 풋살화가 출시를 했는데 프로 등급과 셀렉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가격은 정가 기준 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할인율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서 실제 소비자가는 크게 차이 없습니다. 일단 등급은 엘리트가 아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델 모두 인조가죽이 동일하게 적용되었으며 앞전에 출시한 모나르시다 살라와는 다르게 네오 살라는 앞코 덧댐 처리까지 들어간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건 등급에 상관없이 두 가지 모두 적용되었습니다. 가죽의 질감은 프로보다 셀렉트가 좀 더 쫀득한 느낌인데 프로와는 다르게 셀렉트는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만져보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Shoelacing은 동일하고 tongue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셀렉트는 메쉬 소재와 가죽이 적용되었고 프로는 메쉬 소재만 사용되었습니다. 힐 컵 내부는 살짝 아쉬운 게 가죽 소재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아쉽게도 메쉬가 적용되었네요. 인솔은 셀렉트는 부착, 프로는 분리형이지만 기본 인솔이라 별 차이 없을 듯 보입니다. midsole은 셀렉트가 딱딱하고 프로가 푹신한 쿠션 재질이 들어가서 여기서 등급의 차이가 제대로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스터드는 셀렉트가 둥근형, 프로는 디귿자형인데 사실 접지력은 뭐 둘 다 좋겠죠. 이제 사이즈를 살펴볼 텐데 셀렉트는 와이드가 적용되어서 발볼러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으나 실제로 신어보면 이게 와이드라고? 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. 뭐 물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겠지만 발길이 이백오십 밀리미터, 발볼 구 점 팔 센티미터 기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착용 시 toe box 부분이 살짝 좁아서 생각보다 편한 착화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. 프로는 와이드라고 따로 표기해둔 건 없는데 셀렉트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지고 길이와 발볼 모두 꽉 차는 정도네요. 무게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기준 셀렉트 이백사십 그램, 프로 이백오 그램으로 삼십오 그램 정도 차이가 나고 착용해보면 확실히 프로가 가볍습니다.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